아우, 그냥 마음 같아서 그냥 씨부라 그냥 다 내던지고 신섭 가서 그냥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하나하나 야물딱지게 다시 키우고 싶네. 응? 어. 자, 라이즈 오브 킹덤즈 이제 좀 해서 여러분들 이제 좀 제대로 재밌게 한번 좀 잘 가보도록 합시다. 칠 레벨 여러분들 이제 좀 다른 서브로 이제 여러분들 이제 좀 점프 이제 요렇게 할 수 있죠? 가장 최근 서브로 갈게요. 어, 이육공육. 일단은 조금 빠르게 이제 좀 키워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딱 보면은 거진 다 외국 애들이 많은가 보다 지금. 그래, 아싸리 이런 외국 서버 와갖고 씨부레 좀 어, 양악하고 이제 요런 게 이제 좀 좋아요. 어, 우리네 뭐 남견이들 뭐 이렇게 와서 신섭에서 뭐 애들 조금 뭐 이렇게 두드리고 뭐하고 하면은 뭐 충분히 가능하지. 일단은 좀 빠르게 이제 나도 이제 요거 좀 감을 이제 좀 잘 잡고 이제 일해야 되니까 지금 원정 이런 거 뛸 때가 아니고, 일단은 뭐 초반에는 뭐 그냥 완전 뭐 밀어퉁으로 해서 뭐 다 밀어야지 뭐 어떻게, 그지? 라오킹은 초반에 확 이렇게 좀 미는 이제 요런 맛이 있지, 그지? 우리 효방.
형님 믿고 서버 먹으러 가면 되나요?
아, 그럼요. 지금 이제 바로 오시면 됩니다. 초장의 아싸리 여러분들 확 그냥 이제 이렇게 먹어놓는 게 또 깔끔하잖아. 접속해 여러분들. 아싸리 이렇게 처음 신섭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는 재미가 아주 솔솔해요. 오늘 게임 현질하려고 여러분들 카카오페이에 씨부레 한 천만 원 넣어놨어. 시원시원하게 가야지. 그래? 연맹 만들고 사료가? 그것도 좋은 생각이네. 맞네. 좋았어. 연맹 이니셜. 세 글자에서 네 글자니까 지코 넘버 쓰리. <laughs> 언어는 씨부레. 어, 괜히 영어 뭐 샬라샬라 하는 거 나는 우리 좀 정체성 없어요. 어, 영어 쓰는 애들은 안 돼. 됐어. 창설했. 야, 뭐야, 인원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데 갑자기. 와, 좋아 좋아. 아, 순도 구십구 퍼센트 사료충들이야? 그러면 안 되는데. 예, 여러분들, 어, 나도 이제 이거 오랜만에 하고 이제 이런 거니까 어, 조금 이제 좀 가르쳐 주고 이제 좀 요럴 친구들은 좀 잘 좀 가르쳐 줘. 어우, 애들 현질 많이 하네. 좋아.
역시 지금 아주 활기가 넘치고 이제 이러는 게 아주 좋아요. 돈 없어도 여러분들 이제 지금 이제 요거 좀 사료 들어가고 뭐하고 하면은 좀 편하게 게임하기 좋으실 거예요. 초반에 이제 좀 이렇게 이제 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기본빵 현질하는, 어? 거래가 왜 거부돼? 아, 이 새끼들 이거 씨부레.
똑똑똑 민생스타이거님 열 개 살아있네.
야, 잠깐만, 이거 빨리 카카오페이에 전화해서 이거 좀 풀어야 되는데.
형님 보다 야무지게 가겠습니다. 서버 정벌 가시죠.
내가 봤을 때 이거 오랜만에 게임 현지 어, 하고 해서 신고센터. 아씨.
안녕하세요. 카카오페이 금융안심센터입니다. 챗이나 공공으로 연락주시거나 문의하기 일대일 문의를 활용하시면 더욱 빠르고 간편하게 상담이 가능합니다.
아, 빨리 해. 아, 지금 마음 급해 죽겠는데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연결되는 상담사는 꿈을 안고 입사한 우리의 직원입니다.
<laughs> 꿈을 안고, 예.
최선을 다해 다.
그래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예, 지금 뭐 좀 아니 재밌게 좀 게임하고 있는데 갑자기 뭐 이상거래 탐지됐다 뭐 했다 해서 지금 요 페이로 지금 좀 게임 재밌게 즐기고 있는데 이걸 좀 갑자기 막아놔 버렸어요.
네. 아, 그래서 혹시 게임이 어떤 게임이신 거세요?
예, 그 라이즈 오브 킹덤즈라고요. 아니 뭐, 아니 게임 잘 모르시나?
혹시 누구의 부탁으로 진행을 하고 계신 건 아니시고요?
아, 예, 예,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지금 왜 이렇게 마음 지금 급해 죽겠는데 왜 자꾸, 예, 빨리 좀 해주세요.
아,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바로 해제해드렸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애 아니었습니다.
예, 예. <laughs> 누구의 부탁으로, 그러니까 뭐 보이싱 피싱이냐 뭐냐 이제 그런 거 이제 아닌가. 어, 그래 이제 되겠지? 아유, 역시 처리가 아주 잽싸. 좋아, 좋아. 아따, 뭐 게임이 뭔가 좀 빠르게 되고 하니까 딱 좋네. 그러면 여기서 막간을 이용해서 현질을 조금 더 합시다. 초반에는 요거 좀 특가 패키지는 여러분들 뭐 그냥 끝까지 십일만 구천 원짜리까지 싹 다 밀어야 되잖아. 이래야 뭐 애들도 사료도 들어가고 해서 뭐 다 같이 이제 이렇게 으쌰으쌰 해서 육성 좀 잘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예? 어, 일단 불, 희망의 도시. 그래, 시부레 꿈과 희망의 도시. 예전에 이제 우리 이명박, 어, 이제 전 이제 서울시장, 이제 그때 시부레 서울로. 그때가 여러분들 진짜 꿈과 희망의 도시였지. 그치? 그때 서울 여러분들 얼마나 살만했습니까? 그만큼 이제 또 희망의 도시를 또 잘 또 지어봐야겠죠.
지코님 덕분에 팔백오십 일 동안 라오킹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 그럼 계속 더 해. 그럼 너 인생 게임 만난 거네. 어, 나로 인해서.
형님 이 게임 처음 하는데 너무 재밌네요. 대장 냄새가 나요.
음, 이게 이제 조금 어떻게 보면은 이 라이즈 오브 킹덤이 다른 게임들이랑은 다르게 뭔가 안정적으로 몇 년 동안 우리나라 이제 게임 시장이 얼마나 되게 급변해.
그런데도 탑 텐을 갖다가 지금 한 사, 오 년째 길게 유지하면서 장기적으로 가는 이제 이런 게임이라, 걷다가 요번에 해상전도 또 이제 제대로 업데이트가 됐어. 즐길 거리가 너무 차고 넘치지. 어, 지금 이육공육 생성 제한이 걸린다고 벌써? 아, 지금 여기 서버에 사람들이 존나, 아, 그래? 그렇게 밀물듯이 밀려 들어와서 <laughs> 나라 일본이 좋은 건가? 어, 의자왕 박광우, 너는 원래 조상 대대로 일본을 좋아했잖아. 그러면 원래 자기가 좋아하는 나라 이제 하면 되는 거예요. 그거 아, 게임이니까 여러분들 뭐 그거는 나쁜 게 아니지. 야, 다이아가 뭔가 여러분들 한 백만 다이아 정도는 갖고 시작해야 어유 그래도 이제 조금 어, 좀 걱정 없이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하겠다. 뭐 그런 거 아니야? 괜히 뭔가 뭐 좀 뭐 한 칠십만 다이아밖에 없으니까 괜히 뭔가 좀 후들거리는 이제 그런 기분 든다. 어? 음, 괜히 좀 마음이 좀 그래요. 인원.
라오킹 원탑 비제이 커맨더 지코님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어유 뭐 많이들 이렇게 환영해 주시네. 어우, 시청 업그레이드 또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준비가 당연히 됐죠. 와, 철기 시대로 갔다. 우와, 딱 건물 많이 져진다. 어? 어, 이건 또 뭐야? 한 걸음 전진? 초반에는 여러분들 막 요런 것도 뜨는 맛이 아주 또 솔솔해. 어? 거래가 또 왜 거부돼? 얘네 또 이러네. 왜 이래? 아, 이상거래 아까 풀었잖아. 얘네 또 왜 이래? 아니, 왜 아까 그렇게 해서 한번 했으면은 그럼 계속해서 이게 가게 해줘야지.
안녕하세요. 카카오페이 금융안심센터입니다. 카카오페이 사용자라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상담해주시는
삼 번이잖아, 삼 번.
카카오페이 금융안심센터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예, 제가 이거 좀 게임을 이제 이렇게 하다가 이상거래 뭐 발견됐다고 해서요. 그러니까 이제, 아니, 아까 저 삼십 분 전에도 이래서 지금 상담사랑 통화해서 이게 이렇게 된 건데 또 다시 막 이렇게 자꾸 이상거래라고 그러면은 이거 안 되잖아요.
똑똑똑 한구새끼님 열 개 살아있네. 목소리가 수상합니다. 조선족 아닙니까?
아니, 근데 잠깐만요.
카카오 임원 싹 다 런했다더니 운영 개판이네요 하.
오류돼갖고 지금 카카오페이 계정이 정지되었습니다라고 지금 또 뜨는데, 아니 제가 뭘 잘못했다고 뭐 여기 뭐 돈 쓰려는 사람한테, 아니 계속 이게 거래가 거부되네.
아, 아, 네. 기분 나쁘셨으면 정말 죄송하고요. 혹시 모를 사고를 예방하려고 저희 시스템이 여러 가지 변수를 고려해서 이상 거래가 의심되는 경우에 거래 거절을 하는 건데, 아, 정말 죄송합니다.
아, 그러면 이거 뭐 또, 아니 저희야 이제 이게 아무래도 뭐 이런, 이런 인터넷 방송 뭐 이런 거 게임을 좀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우리 같은 경우에 방송에서 이렇게 또 막 또 보여주기 식으로 해서 한번 뭐 현질하면은 막 한 몇백에서 몇천도 해요.
똑똑똑 스근한 치킨님 열 개 살아있네. 자 다시 가자. 똑똑똑 한구새끼님 열 개 살아있네. 상담.
또 좀 있다가 또 조금 또 현, 현질하다 보면 또 이렇게 또 뜨고 이런 거 아니겠죠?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사고 예방을 위한 거여가지고.
아무튼 예, 일단은 예, 알겠습니다.
한 번 더 이러고 사제풍 안 쏘면 오십삼만 납견이 카카오페이 불매운동 들어갑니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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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왜 뭔 시스템이 여러분들 이거 왜 이래? 어, 어, 불편하게. 어?
똑똑똑 소나이뿐 광우님 열 개 살아있네.
아하, 참나 이거.
상담사가 지금 해보자는 겁니까?
그러게. 아이고 진짜 좀 뭐 왜들 이래 그 사람. 마음 급하고 이제 이런 거 뻔히 알면서 갑자기 왜 영정을 왜 시키는 건데 이거. 어? 어, 영정은 아니잖아. 카카오가 미국 기업이지, 그치? 응? 잠깐만, 요거를 이제 돌무대기를. 카카오 미국 기업 맞아 임마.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형님 치매 오셨습니까? 카카오 한국입니다.
아, 아니다. 아, 맞아. 카카오가 한국이고, 아, 쿠팡이랑 헷갈렸네. 내가 아까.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어, 나 아까 쿠팡 이제 그 스트레이트에 나오는 이제 그거 이제 조금 어, 그 시사 방송을 봐갖고, 아, 죄송해요, 죄송해. 예, 맞아. 쿠팡이랑 내가 헷갈렸네. 약간 이게 여러분들 조금만 좀 기다리세요. 오늘 저도 이제 좀 열심히 이제 이렇게 좀 잘 하고 있고 이제 좀 이래서 이게 하루아침에 나도 이제 이게 좀 어, 감을 좀 잡으려면은 이게 좀 있어야 돼. 그치? 나도 이제 진짜 간만에 하는 거라 뭐가 이게 또 오랜만에 하니까 뭔가 좀, 어, 뭐 새로운 게임 하는 것 같고 살짝 좀 그런 기분이 들어. 음.